강아지 각막궤양. 엄마가 안약을 계속 넣어요. 너무 귀찮아서 맨날 후다닥 도망가요. 안약을 넣어야 눈이 빨리 낫는데요. 그런데 안약을 넣는데도 눈이 빨개요. 전보다 더 앞이 안 보일 것 같아요. 엄마가 급하게 병원에 가려고 전화해요. 담당 선생님 휴직이래요. 집 근처 안과 전문 병원으로 데려갔어요. 선생님이 왼쪽 눈 안에 뭐가 있대요. 그게 염증을 더 만들 거래요. 그리고 이미 왼쪽 눈은 안 보일 거래요. 엄마가 수술한 병원에 연락했어요. 수술할 때마저 제거하지 못한 백내장 물질이래요. 수술한 병원에선 수술 동의서 받을 때 이미 다 말한 거래요. 백내장을 제거하는 수술을 한 건데 어떻게 백내장을 남기고 수술할 수 있을까요? 그렇게 제 눈 상태가 안 좋았다면 제대로 검사하고 처음부터 수술을 하지 말았어야 하지 않았을까요? 수술이 이렇게 어려운 눈이었다면 미리 말해주었다면 엄마는 저를 수술시키지 않았을 거래요. 수술을 했는데 수술하기 전보다 눈이 더 안 좋아졌어요. 엄마가 힘들게 돈 벌어서 제가 더 나이 들기 전에 눈 잘 보이게 해주고 싶어서 해줬대요. 제 친구도 저와 같은 눈이었는데 다른 병원에서 수술이 성공적으로 잘 됐대요. 제 눈이 문제였을까요? 수술이 잘못된 걸까요? 엄마가 저 힘들게 했다고 많이 미안해해요. 수술하기 전으로 돌아가고 싶대요. 너무 미안하대요. 왼쪽 눈이 점점 더 아파와요. 친구랑도 못 놀게 자꾸 넥카라를 채워요. 밥도 먹기 싫어요. 힘이 없어서 잠만 잤어요. 엄마가 가기 싫은 병원을 자꾸 데려가요. 자꾸 제 눈 검사를 해요. 눈에 구멍이 뚫린 것처럼 보인대요. 각막궤양이래요. 선생님이 엄마한테 제가 더 아플 거라고 각막을 적출하는 게 어떻겠냐 했대요. 강아지 백내장 수술 원래 이런 건가요?